기독교대한감리회 전명구 감독회장이 법원으로부터 직무정지 결정을 받았습니다. 전명구 감독회장 임기 중 두 번째 직무정지 결정이 나오면서 감리교단은 또다시 교단장 공석 사태를 맞게 됐습니다. CBS는 베이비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주사랑 공동체의 내부 문건을 입수해 문제점을 짚어보고 있습니다. 이 단체의 문제가 불거진 원인 가운데는 이종락 목사의 아내와 딸, 사위 등 가족들이 운영을 주도해왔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걷기 대회를 통해 자살률을 낮추자는 취지의 행사가 다음 달 말에 열립니다. 오늘 파워인터뷰에서는 이 생명사랑 밤길 걷기 행사를 여는 생명의 전화 홍보대사 배우 강신일 장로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전명구 감독회장이 법원으로부터 직무정지 결정을 받았습니다. 전명구 감독회장 임기 중 두 번째 직무정지 결정이 나오면서 감리교단은 또다시 교단장 공석 사태를 맞게 됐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전명구 감독회장의 직무가 또다시 정지됐습니다. 서울고등법원 제40민사부는 이혜연 목사가 전명구 감독회장을 상대로 제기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 항소심에서 전명구 감독회장의 직무정지를 결정했습니다. 전명구 감독회장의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을 다룬 1심 재판부는 지난해 4월 직무정지 결정을 내렸지만 전 감독회장이 이의 신청을 제기하자 6개월 뒤인 지난해 10월 직무정지 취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전명구 감독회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이혜연 목사가 가처분 소송 1심 판결에 대해 다시 이의 신청을 제기해 나온 결과입니다. 전명구 감독회장의 직무정지 결정은 감독회장 선거 무효 소송과 연관돼 있습니다. 지난 2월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 46부는 제32회 감독회장 선거가 무효이며 전명구 감독회장의 지위는 부존재함을 확인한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직무정지 가처분을 결정한 이번 판결에서 재판부는 감독회장 선거 무효 판결을 거론하면서 선거 무효 판결이 확정될 경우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크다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법원은 결정문에서 선거 무효 판결이 확정되면 전명구 목사가 감독회장으로서 수행한 직무의 효력에 대하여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커 보인다면서 전명구 감독회장의 직무집행을 정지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명구 감독회장의 직무가 정지됨에 따라 감리교단은 교단법에 따라 감독회장 직무대행 선출 절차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감독회장직을 4년 전임제로 바꾼 이후 각종 소송으로 감독회장 직무정지가 10년째 반복되고 있는 현실에서 제도 개선을 위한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CBS는 베이비박스를 운영하는 주사랑 공동체의 내부 문건을 입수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주사랑 공동체는 자산이 100억 원에 가깝고 연 후원금만 20억 원에 이르는데도 이종락 목사와 그의 가족이 운영해왔습니다. 처음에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베이비박스 사역이 다큐멘터리 영화로 제작돼 미국에서 반향을 일으키면서 후원금 규모가 늘자 이사회 내부에서도 문제 제기가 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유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베이비박스를 운영하는 주사랑 공동체의 2018년 총회 자료집. 이사장은 이종락 목사, 장애인 생활 공동체 원장은 부인, 팀장은 딸, 재무시설 관리는 사위로 나와 있습니다. 2019년 총회 자료집에는 이사장 이종락 목사, 장애인 생활 공동체 원장 부인, 팀장은 사위로 돼 있습니다. 가족 경영 문제가 제기되자 그만둔 딸의 팀장 자리를 사위가 맡은 것입니다. 주사랑 공동체는 1999년 가족 사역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가족들이 사역에 참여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공동체의 규모가 가족이 감당할 수준 이상으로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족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데 대한 문제가 내부에서 제기됐습니다.
출발 자체가 그냥 가정에서 아름아름 이렇게 교회부터 출발을 했는데 그냥 뭐 가장 큰 문제는 그거죠. 교회 공동체로 출발을 했는데 돈이 많이 들어오면서 재정이 많이 쌓이면서 그것들을 어떻게 관리를 해 나가느냐, 그래서 문제점들이 많이 드러나는 거죠.
주사랑 공동체 이사회는 지난해 4월 열린 임시이사회에서 가족 경영에 대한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이사회는 가족이 경영에 참여하는 문제에 대해 단기적으로 보직의 전환을 통해 중장기적으로는 인원을 줄여가는 방식으로 해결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지난 3월에 열린 이사회에서도 가족 경영 문제를 둘러싸고 일부 이사와 이종락 목사 사이에 언쟁이 오고 갔습니다. 유무형 자산이 100억 원에 가깝고 후원금이 연 20억 원에 이를 정도로 규모가 커진 주사랑 공동체의 회계를 사위가 맡아 투명성에 대한 우려가 꾸준하게 제기됐습니다. 지난해 그만둔 것으로 알려졌던 이종락 목사의 부인은 이사회를 대상으로 부당해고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딸과 사위는 최근 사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사랑 공동체 관계자는 윤리위원회를 구성하고 후원금 내역을 공개하는 등 투명한 운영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걷기 대회를 통해 우리 사회의 높은 자살률을 낮추자는 취지의 행사가 다음 달 말에 열립니다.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는 이 생명사랑 밤길 걷기 행사를 여는 생명의 전화 홍보대사 한 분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15년째 생명의 전화 홍보대사로 밤길 걷기에도 참여해온 배우 강신일 장로를 조혜진 기자가 만났습니다.
강신일 장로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장로님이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생명의 전화 홍보대사도 오랫동안 해오신 거죠?
음, 네. 한 2004년경부터 홍보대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와, 10년이 훨씬 넘었네요.
네. 네. 한 15년 정도 됐네요. <gasps> 벌써 그렇게 됐어요. <laughs>
<laughs> 15년이면 굉장히 오랜 세월을 해오셨는데 생명의 전화에서 늘 매년 하는 행사가 있죠.
음, 네.
생명사랑 밤길 걷기 행사가 다음 달 말에 열립니다.
네, 네. 네.
올해로 한 14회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어떤 행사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다들 아시다시피 생명의 전화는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자살을 예방하기 위한 그런 봉사단체입니다.
예.
그 단체에서 매년 여름에 밤길 걷기 대회 행사를 하는데요.
예.
그 행사는 밤길을 이렇게 홀로 걸으면서 혹은 친구랑 가족이랑 이렇게 어울려 걸으면서 주변의 사람들도 이렇게 차근차근 돌아보게 되는, 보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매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장로님 같이 걸으시나요?
예, 제가 한 번, 두 번 정도 빼고는 매해 참석을 했었고요. 참석할 때마다 5km 혹은 10km씩을 늘 걸었습니다. 올해도 다른 일정과 겹치지 않으면 참석을 할 것이고, 그럼 한 10km 정도는 걸을 예정입니다.
네, 네. 같이 걷는 분들도 장로님이랑 같이 걸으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걷기에 바빠서 자기 생각에 빠져 있어서 저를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게 맞는 것 같고요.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생명의 전화 홍보대사로 활동하신 지 한 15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생명의 전화는 어떤 단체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자살 충동을 일으키는 분들을
네.
전화로 24시간 상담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예, 예.
무의탁 노인들 돌봐주고 소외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구제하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어떤 일을 10년 넘게, 15년 동안 꾸준히 해온다는 거는 굉장히 귀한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참 부끄럽게도요. 저는 홍보대사라는 타이틀만 있지 제가 구체적으로 생명의 전화에 이렇게 특별히 뭘 한 게 없습니다.
밤길도 같이 걸으시고 활동하시잖아요.
<laughs> 네. 그것으로는 너무 좀 부끄럽다는 생각이 좀 있고요. 어쨌든 24시간을 고민 상담해 오는 분들, 친절하게 전화로 상담해 주시는 자원봉사분들이 너무 위대하시고 훌륭하시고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귀하시죠.
네.
네. 장로님도 언제 한번 전화 한번 받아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laughs>
목소리도 굉장히 푸근하고 좋으시거든요. 네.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밤길 걷기 행사도 자살률을 낮추기 위한 행사인데 우리 사회의 이 자살률을 낮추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이거는 이제 전문가가 답변을 해야 될 <laughs> 내용 같은데요. 이거는 국가에서 최우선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교회 측면에서도 어차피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니 교회가 해야 될 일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워낙에 급하게 너무나 빠르게 세상이 바뀌어가다 보니까 그 바뀌어가는 세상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는 현 세대들에 대해 심리를 제대로 파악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교회에서 그 한 개인 개인에 대한 심리 상담 이런 것도 지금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꼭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네, 네.
예. 장로님 끝으로 꼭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겠어요?
네. 올해도 어김없이 생명의 전화 밤길 걷기 대회가 열립니다. 8월 31일 오후 4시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날 9월 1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되는데요. 장소는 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생명에 대해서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차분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명성교회 불법 세습으로 갈등을 빚고 있는 서울 동남노회의 임시노회를 앞두고 서울 동남노회 신임원 측이 기자회견을 열어 불법적인 수습전권위원회가 주관하는 임시노회에 참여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신임원 측은 수습전권위원회가 본질적인 명성교회 세습 문제는 배제하고 노회 임원 선거를 위한 위원회로 전락하고 말았다면서 새로운 노회 임원 구성은 명성교회 불법 세습의 명맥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수습노회 참석은 명성교회 세습에 동조하는 일이 되는 것이라면서 노회 정상화를 원한다면 수습노회 대신 양측의 합의하에 노회 정상화를 위한 협의체를 구성해서 노회 현안을 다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서울 동남노회 수습전권위원회는 내일 오전 10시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임시노회를 열어서 임원을 선출한다는 계획입니다. 회의 개회는 노회원 과반수 이상 참석하면 가능합니다. 기독교 선교 후원 전문단체 지미션이 어려운 저소득 목회자 가정 돕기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지미션은 신부전증으로 투명 생활을 하고 있는 김필성 목사를 첫 번째 사례로 소개하며 후원을 요청했습니다. 김필성 목사는 홀로 새쌍둥이를 돌보며 투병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 재활치료비와 생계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기독교 선교 후원 전문단체 지미션은 도움이 필요한 선교사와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인들을 연결하고 돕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 교계 소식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교회에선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먼저 대구 남덕교회에서는 마커스 워십팀을 초청해 청소년 찬양 집회를 열었습니다. 또 거제교회에서는 미자립교회 청소년들을 초청해 말씀 캠프를 열었습니다. 대구 남덕교회가 마커스 워십팀을 초청해 대구 경북 청소년 청년 찬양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찬양 속에 뜨겁게 주님을 만나서 우리 청년들 때문에 이 대구 땅이, 이 경북 땅이 주의 은총을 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땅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 시간에는 마커스 신종호 간사의 인도로 은혜와 감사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들이 새롭게 일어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청년들이 다시 한번 크게 일어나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제교회는 미자립교회 청소년을 초청해 2박 3일 일정으로 제9회 말씀 캠프를 개최하고 집회와 CCM 콘서트, 레크리에이션 특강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캠프 첫날 개회 예배에서 옥수성 목사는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캠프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부흥사회는 김호민 목사의 대표회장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본부 교육국은 재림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부흥사회가 김호민 목사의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취임식에서 오관성 목사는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일으켜 침례교 부흥을 만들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침례교 부흥과 그리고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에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우리 회원들과 상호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협력해서 한국과 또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침례교 부흥사로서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본부 교육국이 성결교회 재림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교단 신학에 대한 통일성과 강조점 등을 교육했고 바른 재림론에 대한 신학을 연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 내륙을 시작으로 오후엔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4도에서 27도, 낮 최고기온은 28도에서 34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